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ESP32 통신을 이용해 ESP32 cam을 AWS와 Node-RED와 연결하고 5초마다 사진을 찍고 mongodb에 저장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구성품으로는 ESP32-CAM, ESP32-CAM MB 카메라 렌즈가 필요합니다. 여기에 아두이노 파일과 Node-RED 파일은 올려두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두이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크게 보셔야 할 것은 여기 있는 publish topic과 subscribe topic 확인해 주시면 되고, 이 버퍼 사이즈는 ESP32 cam에 최적화된 버퍼 사이즈이므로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AWS와 연결하는 것은 아마존 클라우드에 나와 있는 양식 그대로 사용했으니 이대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pic in 함수는 이따 Node-RED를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카메라 초기 값을 나타낸 함수고, 이거는 이제 사진을 찍는 grab image라 해서 사진을 찍는 함수를 나타내 줬습니다. 다음으로 Node-RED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JSON 형태로 pic 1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아까 여기 이 부분에서 JSON 형태로 이 pic이 1일 때 grab image, 사진을 찍는 함수를 실행하는 문구입니다. 그러므로 이 timestamp에서 이 pic in을 Node-RED에 주면은 이렇게 사진이 찍히면서 이 serial 모니터에 incoming topic 그리고 이 string 값 pic 1이 이렇게 뜨게 되고, 사진을 찍었다고 이렇게 serial 모니터에 나타납니다. 이제 이 Node-RED를 살펴보시면 on off로 되어 있어서 on을 눌렀을 때 이 pic 1을 5초마다 넣어줘가지고 계속 사진을 찍히게 하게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진을 받으면 이 사진은 그대로 mongodb에 저장이 되었고, 이 timestamp를 누르면 그 저장되었던 mongodb의 사진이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럼 다음으로 Node-RED UI로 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작 스위치를 이렇게 작동을 하게 되면 사진이 5초에 한 번씩 계속 찍힙니다.
네, 이렇게 사진이 찍히는 것을 확인했고 이제 이게 mongodb에 잘 저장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이거는 나오는 사진을 이 payload 해놓은 값인데 이 값이 그대로 mongodb에서 새로 고침을 하면 지금 시간으로 해서 이 picture의 값이 여기 그대로 이렇게 나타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ESPCam을 이용해서 아마존과 노드레드를 연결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